팬들의 성원 덕택에 지치지 않고 뛸 수 있었다. 이재성은 오랜만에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했고 꽉 찬 곳에서 경기를 해서 기뻤다. 소집 전부터도 그렇고 기대가 컸다. 모든 것이 축제 분위기였다. 화끈한 결과를 얻어서 기쁘다. 선수들 모두가 행복해한다라고 마음을 전했다. 감독님이 소집마다 체력을 동일하게 가져갔다. 다 편안하게 해주고 있다. 창훈이와는 오래 발을 맞췄고 어려움이 없었다. 공격적인 스타일이라 조심스럽게 경기를 했다라고 말했다. 십일 년 동안 이란의 승리가 없었던 것에 대해 그는 팬 여러분의 응원이 원동력이라고 생각했다. 십일 년 동안 이란을 이기지 못했던 것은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됐다. 이겨내려는 열망이 경기장에서 보였다. 앞으로의 경기가 기대된다라고 설명했다. 피지컬, 기술적으로 한국과 겨룰 팀이었다. 오늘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지만 비겼던 과거도 있다. 방심하지 말자고 했고 추가골이 나와 이겼다라고 진단했다. 독일 탑텐의 이재성 모드리치처럼 토트넘 또는 레알 마드리드 갔으면 좋겠다.